오. 그냥 다섯 번밖에 안 남았어.
또, 또 약 올리신다. <laughs> 좀.
다섯 번밖에 안 남았어.
어제 반장이 몸 못 가누는 거 내가 봤는데.
남의 고통은 나의 행복.
저는 아무것도 안 먹고 왔는데.
1월짜리를 비워내래.
다 안 먹고 왔어. 누가 이 시간에 뭘 먹고 와. 밑밥 깔지 말고. 그래서 면접 보고 왔는데. 면접 뭐 체력 면접.
땡기 새끼야! 너! 야, 너, 이 뭐? 너 40대한테 질 거야? 너, 씨, 야, 너, 씨, 빨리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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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너,
몇이야 몇? 462.
찍어 찍어줘.
896. 어.
오 896.
와, 뭐야? 오, 462 896.
896.
오, 씨. 어.
간다 간다 간다. 나 간다.
이야, 씨.
나 간다.
예, 들어가세요. 어, 어, 좋아, 좋아. 이야, 20대한테 질 거예요? 아, 씨.
세 번 남은 거 아니에요?
어.
다섯 번밖에 안 남았.
다섯 번, 다섯 번밖에 안 남았어요?
아.
다, 다 했네.
아.
아, 힘들어 죽겠는데, 한참.
아.
힘들어 죽겠는데, 한참 가. 지금, 어, 과연.
아. 아.
아우, 씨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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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? 뭐야?
평균 내가 이겼잖아, 평균.
739
평균. 아. 아.
529. 어, 평균.
스파링.
뭐, 야, 스- 스파 지금 약을 많이 야, 지금
스파링 하나.
약 치는 거 봐, 약 치는 거 봐.
약을 약을 엄청 약 약을 엄청 쳐버리네.
약 치는 거.
너도 한번.
자기, 자기도 공복이잖아.
나도 공복에 밥도 안 먹고.
뭐 봐. 와, 약 지금 약을 첨가를 지금 엄청 <laughs> 공복에.
오늘 2시에 2시에 요만한 거
공복에 살아온다 하고.
어.
반쪽짜리 이거 하나 먹고
좋아, 좋아. 아,
아침에는 든든히 먹었잖아, 아침밥.
80kg랑 어? 스파링 4라운드 하고 이 정도면.
어.
누가 시켰어, 그거를?
뭐.
누가 시켰?